네, 오늘 저는 청주에 내려왔습니다. 청주 공예비엔날레 기획위원 회의가 끝나고 제가 청주 시립미술관으로 왔는데요. 오늘 정말 폭염인 것 같아요. 바깥에 도로 위를 걸어보니까 온도가 높아서 굉장히 무더운 날씨입니다. 지금 청주 시립미술관에서는 2022 내일의 미술가들 누구에겐 그럴 수 있는 이런 전시가 열리고 있는데요. 여기 마침 이번 전시를 담당한 우리 한준희 학예사를 통해서 이번 전시에 대해서 이야기 들어보도록 하죠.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이번 청주시립미술관 전시 잠깐 소개 좀 해주시죠.
네, 저희 이번 2022 내일의 미술가들 누구에게 그럴 수 있는 전시는 저희 청주를 기점으로 활동하는 이제 젊은 작가들하고 동아시아 무대에서 이제 활동을 하고 있는 아시아 작가들이 함께 동시대 이제 젊은 작가들의 그 예술관에 대해서 조명하는 그 전시로 기획이 되었습니다.
네. 작가가 몇 명이죠?
아, 예, 총 9분이 이번 전시에 참여를 하시는데요.
네네.
예, 6분은 이제 국내 젊은 작가 6분하고 3분은 이제 아시아 작가 3분에서 총 9분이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네. 작가의 그 대략적인 그 연령대는 어떻게 되죠?
아, 예, 저희 이번 참여하시는 작가분은 20대 작가분을 시작으로 해서 30대 작가분의 총 20, 30대 작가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그 전시를 이렇게 주관하시면서 요즘에 어떤 작가들의 어떤 트렌드 아니면 여기에 참여하는 작가들의 어떤 특징적인 거를 조금 이렇게 설명 좀 해주시죠.
아, 네. 예, 저희가 지금 내일의 미술가라는 타이틀로 청주시립미술관에서 전시를 진행한 게 올해 이번 전시까지 총 3번이 진행이 됐습니다.
네.
1회, 2회 같은 경우는 이제 2017년도, 18년도 두 번에 걸쳐서 진행이 됐는데, 보시다시피 이제 한 4년 후에 개최된 2022년에 개최된 이유가 아무래도 이제 그 지역 미술 인프라 자체가 많이 지금 위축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역에서 이제 오랜 역사를 지닌 그 미술대학들의 순수계열 학과들도 많이 없어진 상황에서 지역에서 이제 젊은 작가들을 찾기가 많이 힘들어진 게 사실인데, 이럴 때일수록 어떻게 보면 좀 지역에서 활발히 활동하는 작가들을 더 조망을 하고, 그리고 이제 거기에 경계성을 좀 더 확장을 해서 아시아 동시대 젊은 작가들까지 같이 조명을 하면 서로 이제 그 예술적인 소통을 통해서 젊은 작가들의 이제 작업 역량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기획이 되었습니다.
이 전시는 언제까지죠?
예, 저희가 지금 10월 10일까지 예, 이번 전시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네. 네, 그럼 전시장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죠. 네, 여기 지금 청주시립미술관 1전시실인데요. 과거에 한 작가의 전시가 열렸던 곳인데요. 이곳에 지금 이번 전시 외국 작가 3명 중에 한 작가인 인도네시아 작가의 작품이 여기 이 1전시실을 지금 이렇게 꾸며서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이 작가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죠. 네, 여기 작가 전시 좀 잠깐 설명 좀 해주시죠.
네, 지금 제1전시장에서 전시가 되고 있는 작품은 인도네시아 출신의 그 마하라니 망카나가라라는 여성 작가분의 작품이 전시되고 있습니다.
네.
이 작가분의 이제 주 매체적인 특징은 그 목조회화라고 할 수 있는데요.
네.
인도네시아 현지에서 있었던 실제 근현대 역사에서 있었던 그 역사적 사건들을 본인이 스토리텔링한 우화에 빗대어서 작품으로 재해석하는 그런 작품을 주로 다루고 계십니다.
네.
지금 보고 계신 지금 이 조형물 같은 경우는 뒤에 같이 보이는 벽화와 같이 와나텐 트램의 이야기라는 주제로 전시가 되고 있는데요.
네, 네. 네.
와나텐 트램이라는 것은 인도네시아에 있는 하나의 섬을 가상으로 이제 상정을 해서 진행을 하는 거거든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와나텐 트램에서 있었던 그 사건들을 인도네시아 실제 있었던 역사적 그 사건을 우화로 빗대어서 그렇게 표현하신 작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이 전시장은 신용재라는 작가의 작품인데요. 언뜻 보기에 우리가 이렇게 추상 표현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런 성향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 독특한 작업을 하고 있는 이 신용재라는 작가에 대해서 이야기 들어보도록 하죠.
예, 신용재 작가님의 작품은 특징이라고 말할 수 있는 점이 매일매일 현장으로 나가셔서 직접 그날의 하늘을 사생을 직접 하신다는 거에 특징을 볼 수 있습니다.
네.
지금 뭐 앞에 보이시는 이제 작품 같은 경우에는 그 덩어리라는 작품명으로 이번에 전시된 건데, 여기 이제 패널 하나하나가 하루하루의 하늘을 그리신 거거든요.
네.
그래서 이 작품들 같은 경우에는 2019년부터 2022년까지 하늘을 그리신 거를 요번에 덩어리란 시리즈로 해서 그 작품들의 총 작품의 일부를 저희가 요번에 전시를 통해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그 작가가 실질적으로 사생한 곳이 어떤 청주의 어느 지역이겠네요?
예, 주 무대는 이제 청주의 지역이 주 무대고요. 뭐 본인이 이제 뭐 다른 지역의 residency나 아니면 여행을 가셨을 경우에도 이제 그날 그날에 이제 하늘을 사생을 하신다고 합니다.
네. 네, 이 작가는 매일 작가가 본 하늘을 어떤 기록적인 또 어떤 그때의 상황을 하늘을 통해서 이렇게 지금 그려내고 있습니다. 네. 자연과 대화하기, 이거는 2022년 신작이네요. 네, 이 전시장에 오니 지금 이 그림 아니면 분홍, 어떤 크게 봐서 어떤 포스트잇 이런 것이 전체 전시장을 메우고 있는 아주 독특한 작업을 하고 있는 작가인데요. 이 작가의 작품에 대해서 좀 이야기 들어보도록 하죠.
예, 이 작가분 같은 경우에는 덩위펑이라는 작가분인데요. 중국 작가고 지금 중국에서 현지에서 활발히 활동을 하고 계신 남성 작가분입니다. 요번 저희 청주시립미술관 내일의 미술가들 전시 출품하신 작품은 이모탈이라는 작품인데, 이 작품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2021년에 베이징에서 먼저 한번 진행을 했던 작품인데요.
네. 네. 네.
이 작가가 이 작품을 통해서 말하고자 하는 거는 지금 그 현대 사회에서 국가기관이나 아니면 글로벌 기업들이 개개인의 정보를 지나치게 이제 수집을 하고 통제를 하고 하는 그 과정에서 이제 발생되는 문제점을 영생이라는 표현으로 빗대서 문제의식을 제기하는 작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응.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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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다한 어떤 개인 신상 정보에 대한 수집, 네, 이런 거를 은유적으로 또 비판하고 있는 이런 작가입니다. 네, 이번 전시는 넓은 공간에 한 작가가 한 공간을 거의 개인전, 원맨쇼 이런 형태로 지금 전시가 되고 있는데요. 여기 지금 들어온 곳의 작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네, 이번 전시장의 작품을 출품한 작가님은 이규선 작가님이신데요.
네.
예, 청주에서 활발하게 평면 회화 작업을 진행하시는 작가분이십니다.
네.
예, 이 작가의 작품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 거는 동시대 젊은 예술가들의 삶을 작품을 통해서 투영했다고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쉽게 얘기해서 예술가들의 예술적 삶의 기반은 결과적으로 일반인들하고 동일하게 생계 유지를 위한 노동에서 기반이 되는 부분이 있잖아요.
네.
근데 그거를 본인 작품에 본인의 삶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제 자신만의 내러티브로 회화적으로 표현하고 있는 작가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젊은 사람들한테는 굉장히 이게 공감되는 이런 내용을 담고 있네요.
네네, 그렇습니다. 지금 이 뒤에 있는 작품 같은 경우에 보시면 작품 제목하고 작품 제목이 이제 잘 설명을 해주고 있는데 그리스 석고상 얼굴에 지금 뭔가 가방 같은 걸 메고 있는 <clears throat> 모습인데 이미지적으로는 되게 뭐 그리스 조각상이라는 게 완벽하고 그런 의미를 추구하고 있는데 작품 제목 같은 경우에는 이제 화려한 노동꾼이라는 명제로서 이제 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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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제 본인이 작품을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이제 아르바이트나 그런 걸 하는 모습을 자화상적으로 이제 빗대서
네.
표현한 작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뭐 작가들의 동시대 젊은 작가들의 삶도 유추할 수 있고 되게 좋은 예술 작품으로서도 오는 이미지가 양가적으로 올 수 있어서 어떻게 보면 되게 재밌는 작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네. 오늘 이렇게 여러 가지 작가 작품에 대해서 전시를 해주셔가지고요. 또 많은 관람자들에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청주시립미술관에서 열리고 있는 동시대 작가들 와서 많이 관람해 주시고 이 전시 강추합니다.